너의 달려갈 길 마치고 너의 믿음 지켜라. 내가 준 그 사명 위하여 싸우며 승리하라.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자리에 올해 한 해 남은 마지막 이 송구영신 이 마지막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으로 올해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고 내년을 준비하는 계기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주님, 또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들이 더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귀한 존함을 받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사진이 있습니다. 자, 이 사진, 혹시 이 사진을 혹시 보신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종류는 다른데 똑같은 것을 나타내는 사진입니다. 예, 시계죠. 자, 이게 무슨 시계냐 하는 겁니다. 그냥 보통 시계하고 다를 바가 없죠. 자, 이 시계 이름에 대해서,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시켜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계가 많은 사람들의 의외로 인기가 많아서 이게 출시되기도 전에 모금을 하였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모금 기금을 조성을 해서 이 시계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 이 시계의 이름은 자신의 남은 수명을 계산하는 수명 손목 시계 티크라고 합니다. 티클. 자, 티클이라고 말하는데 이게 미국의 social funding 사이트 킥스타트에서 이 티크라는 당신의 삶을 계산하는 손목시계라는 제목으로 동영상과 함께 이렇게 올라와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손목시계의 일명, 별명이 뭐냐?
Death Watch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죽음의 시계라는 뜻이었어요. 이 죽음의 시계라고 불리는 이 ticker는, 자, 이 시계의 특징이 뭐냐면 인생에 얼마나 시간이 남아 있는지 여부를 알려주는 아주 독특한 시계라고 합니다. 이 손목시계 ticker는 외관상으로 볼 때는 아까도 보셨지만 그냥 일반 손목시계와 똑같아 보입니다. 오늘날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 안드로이드 말고 애플사에서 나온 시계 있죠. 애플 시계. 막 굉장히 고가에 많은 사람들에게 팔렸다고 하는데, 고가의 손목시계를 이야기하는데, 이 데스 워치도 나왔을 때 2013년도에 12월 30일 날 미국의 ABC 뉴스에서 이 시계에 관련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반 시계와 달리 이 시계에는 자신에게 남아있는 연, 월, 일, 그래서 심지어는 시와 분까지, 초까지 계산해서 표시를 해주는 것입니다. 시계 세 줄이 아까 있었는데 시계 화면에 맨 위는 남은 연도와 월, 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심지어는 시간과 분과 초, 맨 아래는 현재 시간이 표시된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마다 수명이 다 다른데 다를 수밖에 없는 이 수명을 어떻게 이 시계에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 그 시계에서 만들어진 이 원리는 간단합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을 먼저 입력하고요. 평균 수명을 기준으로 계산해서 자신이 앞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이 얼마인지 시계에 표시하게 되는데, 특정 병을 앓고 있는지, 나이는 얼마인지, 흡연 여부 등의 데이터를 입력하면 남은 수명을 그냥 보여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착용자가 자신의 현재 나이와 몇 가지 이런 질문들에 답을 해서 답을 입력하게 나면 시계가 그 다음부터는 그게 맞게 계산을 나름대로 해서 카운트다운을 한다는 거죠. 남은 자신의 수명 시간을 카운트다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상 수명의 정확성이 떨어지긴 합니다. 그런데 이 시계가 만들어진 목적이 뭐냐? 개발자에 따르면 이 시계는 시간의 정확성, 자신이 남은 수명의 정확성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소중함을 일깨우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티크는 여생이 얼마나 남았는지가 아니라 남은 인생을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개발자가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보면 대표적인 그 경구가 있는데 memento mori. 자, memento mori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죽는 것을 잊지 말라. 당신이 죽는 것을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개발자가 이야기하기를, 개발자가 스웨덴 사람이었는데 이 스웨덴 프레드릭 콜팅이라는 분이 뭐라고 하냐면 Death is not negotiable. Negotiable, life isn't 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죽음은 협상 대상이 아니다. 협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삶은 그러나 그렇지 않다. 인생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삶은 우리가 죽음은 협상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협상할 수 없다는 것. 우리가 죽음을 가지고 협상할 수 없죠. 언제 죽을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남아있는 인생은 어떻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뭐냐? 저는 후회와 기회라는 것입니다. 후회와 기회. 자, 다시 더 구체적으로 후회 없는 삶과 기회를 만드는 삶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티끌을 만든 이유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얼마 없다는 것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죽음을 모두 다 직면하는 것은 현실인 것입니다. 사실입니다. 많은 우리의 이 앞에 있는 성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르침을 할 때 죽음과 관련해서 설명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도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죽음은 슬픈 것이고 고통스러운 것이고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며 인생의 끝이고 또 성경에 지난 우리 시간에 보았듯이 마지막 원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죽음은 우리 인생에게 모두에게 경고를 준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경고냐? 너도 죽는다 이 말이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는 심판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진실되고 정직하게 그리고 한번 이 죽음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그냥 남에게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자신과 관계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버젓이 그냥 살아갑니다. 너무 대범하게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죽음은 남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도 오늘 당장 닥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1절부터 4절에 보면 좋은 이름이 귀한 향유보다 낫고 죽는 날이 사람의 태어난 날보다 나으니라. 애곡하는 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이는 그것이 모든 사람의 끝이기 때문이라. 살아있는 자는 그것을 자기 마음에 두리라. 자, 죽음의 모든 사람의 끝, 이 죽음을 마음에 두리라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애곡하는 집에 있으나 곧 초상집에 있다는 것입니다. 곧 사람이 죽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의 마음은 희락하는 집에 있습니다. 오늘날 보면 코미디들이 흥행하고 유머들이 흥행하는데, 유머는 뭐 때로는 좋은 거지만 오늘날 코미디를 보십시오. 코미디언들이 하고 있는 그 코미디를 보십시오. 너무 타락했어요. 음담패설도 많고요. 도저히 우리가 그것을 보고 희낙낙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즐겨하고 그것으로 사람들이 몰려다니는 것, 한때 잠깐 즐거움을 주고 짜릿한 자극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언제까지 가냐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것으로 몰려다닙니다. 웃음 학교를 다니고 또 심지어는 그것으로 몰려다닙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들의 마음은 애곡하는 집에 있다. 오늘 이 데스와치가 만들어진 이유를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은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당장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면 사람은 욕심을 버리게 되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나 미워하는 마음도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오늘은 이제 이 세상을 떠난 이들이, 어떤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사는 오늘은 어제 세상을 떠난 이들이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내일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지금 사는 오늘은 어제 세상을 떠난 이들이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내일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이미 살지 못하는 그 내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이라 하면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냐? 어제 바라지만 죽었던 사람들이 그 바라던 내일이었던 그 오늘이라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살아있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날을 어떻게 하라고요? 귀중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티크란 시계가 만들어질 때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자꾸 동기부여를 하고 또 이것을 통해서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더 미워하고 원망하는 대신에 사랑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게 만들고자 그 동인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까 패트릭 콜링이라는 분은 데스 워치라는 이 시계에 별명을 붙였어요. 뭐라고 붙였느냐? 이 데스 워치라는 이 별명에 또 다른 별명을 붙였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행복시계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그것이 죽음을 계산하는 날이지만 그 죽음에 남아있는 이 시간들을 어떻게 살려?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남았다. 뭐 그런 제목으로 영화들이 나온 것들도 있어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24시간의 시간이 남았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자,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어요. 점점 내 수명이 줄어가고 있어요. 줄어가는 이 시간 속에서 나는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과연 이 시간, 남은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 내가 사랑하던 것들, 내와 미워하던 것들, 나의 삶의 이 모든 문제를 나는 어떻게 지금 다룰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제한된 시간 속에서 지금 다 살아가고 있어요. 한정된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이제 그 선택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데 그것이 끝날 때 후회로 끝날 것인지 그것이 나에게 인생에서는 값진 기회일 것인지는 저와 여러분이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느냐 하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우리가 살면서 인생은 정말 후회의 연속입니다. 좋은 점도 많았지만 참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도 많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서 그들을 이 세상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위키백과에 보면 후회는 이전에 자신이 내린 결정이 잘못된 것이라고 느끼는 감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후회의 크기는 크다 작다로 표현되고 자신이 내린 결정의 중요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커지고 반대로 낮을수록 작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람이 자신의 잘못에 후회를 느끼고 다음부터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한다면 이것을 우리는 뉘우쳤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에는 이 후회라는 단어를 이전의 잘못을 깨치고 뉘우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종착역에 도달하게 될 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후회를 합니다. 뭐라고 후회하느냐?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 이런 후회를 사실은 남겨서는 안 되는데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어떤 사람은 또 인생의 종착역에서 나는 최선을 다해노라.
후회가 없다 이 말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6절에 보면 내가 내 자신을 헌물로 드릴 준비가 되었고 나의 떠날 때가 가까이 이르렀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을 의로운 심판자께서 내게 주실 것이다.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언급한 것지만 어떤 작자 미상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음 네 가지 형태로 표현된 인생의 4번지에 주소를 두고 살고 있다. 1번지 인생은 예, 알았어요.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 좀 날 좀 내버려 두세요 하고 대답하고 실천은 하지 않는 사람. 2번지 인생의 사람은 하긴 해야겠는데 다음에, 이 다음에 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건강해지면 그때 가서 돈을 많이 번 다음에, 시집 장가를 간 다음에, 애들 다 키우고 난 다음에, 내가 성공한 난 다음에, 이 다음에 나이 먹어서 더 늙은 다음에 하고 자꾸 미룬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자신의 때들을 늘 놓치고 사는 삶입니다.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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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그래서 영어 속담에는 오늘 할 일을 내일 일로 미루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3번지 인생을 사는 사람은 그때 그렇게 할 걸 하면서 후회하는 형태의 삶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인생은 그때 그렇게 하기를 참 잘했다. 참 그렇게 하기를 잘했구나 하고 느끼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나는 참 그때 베풀기를 잘했어. 정말 내가 그때는 참기를 잘했어. 정말 그때 내가 그런 사람을 만나기를 잘했어. 그 모임에 가기를 잘했어. 내가 이렇게 하기를 잘했어. 라고 그 결심했던 것들이 후회가 아닌 정말 잘했다고 스스로도 인정할 만큼 후회 없는 결정을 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몇 번지의 주소를 두고 계신 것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 2, 3, 4번지 중에 나는 어떤 번지 수에 내 인생을 지금 인생이 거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후회 속에서 살기도 하고 또한 보람, 이 인생을 살았던 그 보람과 가치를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한 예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끝난 후에 두 병사가 고향으로 가다가 언덕에 있는 교회를 발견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근데 한 병사는 교회에 들어가서 감사 기도를 드리자고 했고, 한 다른 병사는 술이나 마시러 가자고 했습니다. 자, 그로부터 20년이 지난 후에 술을 마시자고 한 병사는 알코올 중독으로 범죄자가 되어서 감옥에 들어가게 됐는데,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느 날 신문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미국의 22대 대통령의 클리블랜드가 당선되었다는 기사였습니다. 이 클리블랜드는 전쟁 후에 자신과 함께 고향으로 가다가 교회에 가자고 했던 바로 그 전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의 선택, 믿음의 선택이 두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갈라놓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 한 병사는 술을 선택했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자로 인생을 교도소에서 마감하게 됐지만, 한 사람은 교회를 선택함으로 해서 그는 하나님이 사용을 받아서 클리블랜드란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더 많은 설교들이 지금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상 오래 끌지는 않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후회한 사람이 있고요, 후회로 심지어는 자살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가운데는 오늘 사도 바울처럼 내가 나의 믿음을 선한 싸움을 싸우고, 어떤 싸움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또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내가 가야 할 길, 그 달려갈 길, 그 길을 my course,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을 나는 완전히 잘 달렸다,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또한 담대하게 뭐라고 말하면 심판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의의 관을 예비해 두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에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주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이는 자리에 있었고 그걸 기뻐했고, 또 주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또 사람들을 가두려고 핍박하려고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받았던 허가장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살인자였어요. 그리고 그는 핍박자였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어요. 자기 의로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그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죠?
예수님을 믿고 난 뒤부터는 삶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른 선택을 하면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선택. 그는 뭡니까? 이제 주님을 만난 그 인생의 그 특별한 경험을 뭐라고 생각했어요? 이제는 영원한 기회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드리는 아주 영원히 남는 투자를 위한 기회로 삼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후회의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부자와 나사로 중에서 지옥에서 보내게 된 그 부자를 보십시오. 그 부자가 결국에는 어떻게 하면 후회하고 후회합니다. 자신의 가족들과 형제들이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죠? 이제 부탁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또 유다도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팔았던 것 때문에 후회해서 결국에는 목을 매달아 자살하고, 그렇죠? 나중에 떨어져서 배가 터져서 완전히 뒹굴게 되었습니다. 또 보면 사울 왕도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그러나 유다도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사울 왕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삶의 기회를 기회로 잡지 않고 후회거리로 만들어버리고 결국은 자살해서 죽게 되는 사람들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의 기회를 아까 같이 올바로 선택을 해서 후회 없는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은 우리에게 한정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후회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지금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 삶은 후회로 가득 찹니까? 아니면 보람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또 주님 앞에서 섰을 때 손해를 보고 다 사라져버릴 것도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을 받고 영원히 남을 것으로 지금 남아 있습니까? 더 늦기 전에, 주님 오시기 전에 우리 모두는 후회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인생의 기회를, 아까 행복, 그 데스워치가 행복 시계로 불려졌는데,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시간의 기회들이, 남은 기회들이 죽음의 시계라 불리는 죽음과 관련되어진 허무한 인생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그것이 나에게 인생을 가치 있고 보람 있게 만드는 행복의 시계라고 불려질 만큼 그렇게 내 삶을 선택하고 또한 결정하며 나아갈 것인지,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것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님 앞에 섰을 때, 의로운 심판자이신 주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들은 계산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많은 만감이 교차되고 많은 장면들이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을 한번 다시 한번 깊이 있게 돌아보고 이 이후로는 후회 없는 정말 보람 있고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영원히 남는 그런 삶을, 기회를 붙잡고 그 기회 속에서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의로운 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모두 다 칭찬받는, 또 영원한 보상을 받는, 의의 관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